편의점 도시락, 맥주, 와인, 심지어 쓰레기 봉투까지 30% 할인받는 방법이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콜라도 공짜로 받을 수 있는 정말 깜짝 놀랄 이벤트. OK캐쉬백 멤버십 서비스 오키클럽. 와, 이건 진짜 놓치면 손해입니다. 매주 목요일이 되면 목요일 하루 동안 오키클럽 내의 5대2 할인 매장을 꼭 체크해보세요. GS25, CU 같은 편의점은 물론이고 메가커피, 이디야커피, 공차 같은 카페까지도 무려 30% 할인된 금액으로 이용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혜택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평소에도 OK캐쉬백 멤버십 서비스로 이런저런 할인들을 많이 받고 있어서 늘 습관처럼 OK캐쉬백 어플을 구경하곤 하는데요. 글쎄 어제 갑자기 여기에 매주 목요일 오키클럽이라는 30% 매장 할인 혜택이 제 눈에 확 들어오는 거예요. OK캐쉬백 어플 내 혜택이니까 가입도 진짜 간단하게 그저 오키클럽 누르고 모든 혜택 받기 체크만 하면 끝! 목요일에 바로 원하는 매장에서 바코드로 결제만 하면 자동으로 30% 할인이 가능하더라고요. 오키클럽 가입했다고 또 감사하게도 3000포인트 적립까지 야무지게 받고 포인트 충전도 해서 목요일인 오늘 GS25 편의점에 들러서 점심 도시락을 구매해봤는데요. 집 앞에 있는 GS25 편의점에 갔더니 아직 도시락이 도착하지 않았다고 해서 오늘 날도 따뜻하고 운동도 할 겸 지하철역 근처에 있는 GS25 편의점으로 걸어가서 요즘 굉장히 핫하다는 이연복의 중화요리 도시락과 제가 평소 너무나 좋아하는 참치마요 삼각김밥을 구매하고 바로 모바일 결제를 요청했습니다. 핸드폰에 생성된 모바일 바코드를 직원분이 찍기만 하면 되는 너무나 간단해서 좋은 오키클럽 이용 방법. 이게 오늘 산 영수증인데요. 진짜 깜짝 놀랄 정도로 할인이 많이 됐어요. 도시락 정가가 5,900원에 삼각김밥이 1,600원, 이렇게 총 7,500원인데 2,250원 30% 할인을 받고 제가 결제한 금액은 5,250원이더라고요. 평소에도 5% 상시 할인이 되지만 역시나 목요일인 5대2 할인에 방문하니까 진짜 많이 많이 저렴해졌죠. 여기에 통신사 할인이나 매장에서 1+1 행사도 중복 적용되니까 실질적인 체감 할인율이 훨씬 더 크다는 사실. 그리고 이게 단순히 GS25만 되는 게 아니라 앱 내에서 제휴 브랜드를 매달 업데이트해줘서 카페, 베이커리, 외식, 마트 등등 다양한 브랜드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저는 오늘 편의점을 이용해봤는데요. 다음 달엔 제휴가 바뀐다니까 다른 카페나 브랜드도 너무나 기대됩니다. 30% 할인에 더해 다른 멤버십 할인도 중복된다? 이건 진짜 꿀팁 중에 꿀팁이라 제 주변에 이 대단한 할인을 모르고 있는 지인들에게도 열심히 소문내고 다니고 있는 중입니다. OK캐쉬백 앱에서 오키클럽 가입만 해두면 3000포인트도 받고 바로 할인 혜택 누릴 수 있으니까 매주 목요일엔 꼭 한번 이용해보세요. 지금이 바로 최강 할인 챙길 타이밍입니다.